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고객님들이 차량을 보러 오시면서 열 분 중에 여덟 분은 이제 연비를 이제 많이 물어보세요. 이 차는 연비 어떻냐, 저 차는 연비 어떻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일단은 연비라는 거는 이제 차량을 구매하게 되려면 사실 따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긴 해요. 근데 이게 막 커뮤니티 같은 데 들어가면 굉장히 막 열띤 토론을 하고 있는데, 뭐 연비 따질 거면 차를 왜 사냐, 뭐 그냥 비엠더블유나 해라. 여기서 말하는 비엠더블유는 이제 뭐 차가 아니고 버스, 메트로, 워킹 뭐 요런 거 걸어 다녀라, 버스 타라, 뭐 요렇게 많이들 하면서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이제 막 얘기들이 많은데, 일단 연비는 저는 무조건 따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차는 필요해서 차는 타야 되는데 막 연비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이런 쓰레기차 어떻게 타요? 그런 거 못 탄단 말이죠. 그리고 사회 초년생들 만약에 차량을 구매했을 때 첫 차 혹은 그냥 중고차 첫 차가 아니더라도,
그러면 저는 아반떼나 K3?
맞아요. 가장 많이 떠오르는 게 아반떼나 K3 준중형 세단이란 말이죠. 이게 왜 그러냐면 금액대도 딱 알맞게 형성이 되어져 있고, 요새 오시는 분들 보면은 젊은 층도 굉장히 많잖아요. 이렇게 오셔서 구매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뭐 아반떼나 K3는 아니지만 보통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선을 많이 예산을 이제 꾸리고 오시는데, 이제 그 가격대로 하면은 일단 아반떼로 예를 들어볼게요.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이 아반떼이기 때문에 아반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반떼 씨엔세븐 정도가 나오겠어요. 근데 아반떼는 이제 워낙 대중적이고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첫 차로도 많이 타다 보니까 사고율이 조금 높아요. 그래서 전산에 보면은 유독 사고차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사고차는 꺼려 하시니까 사고차를 거르고 나면은 보통 천오백만 원대까지는 올라와야 어느 정도 키로수 괜찮고 옵션 조금 들어가 있는 아반떼를 사실 수 있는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일반 기존 아반떼보다 연비가 육 킬로미터 정도나 더 좋은 녀석이에요. 근데 이 육 킬로미터라는 게 사실 체감이 잘 안 되실 수도 있어요. 뭐 십 리터당 육십 킬로미터? 별로 차이 안 나네. 근데 아반떼 연료통이 사십 리터가 조금 넘거든요. 사십칠 리터인가 그럴 텐데 오십 리터 기준으로 놓고 잡았을 때 육오 삼십, 삼백 킬로미터, 운전 스타일마다 차이는 조금 있겠지만 같은 주유 가격으로 이백 킬로미터에서 삼백 킬로미터를 더 뛸 수 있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해당 차량을 보는 게 맞지 않을까요? 아반떼 하이브리드거든요. 바로 한번 가보실게요. 현대자동차의 아반떼 씨엔세븐 하이브리드 모던 등급으로 준비를 했어요. 공인연비 이십일 점 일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녀석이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연비로만 따지면 일반 가솔린 엔진보다는 훨씬 더 좋은 연비를 보여주고 있죠. 근데 하이브리드 단점이 뭐냐? 신차 가격이 비싼 만큼 중고차 금액도 높게 형성이 되어져 있는데, 일반 아반떼랑 비교를 해봤을 때 약 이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이백만 원도 사실 하이브리드 이제 이전비 사십만 원 혜택 받는 것까지 생각하면은 이백만 원도 아니에요. 정말 저렴하고 타면 탈수록 더 이득을 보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천이십 년식 구만 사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일단 외관 상태부터 꼼꼼히 한번 살펴보실 텐데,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일단 흰색 차량이다 보니까 외관상 swirling이나 스크래치가 눈에 잘 안 띄는 경향도 있기는 한데, 정말 자세히 살펴보더라도 외관상 붓터치 한두 군데 정도를 제외하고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하단부 그릴과 범퍼 라인 쪽은 상처 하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 살펴보게 되시면 굉장히 날렵한 모습 보실 수가 있는데요. 백화나 습기, 스크래치 이런 부분은 전혀 없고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훌륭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캐릭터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그 흔한 문콕, 단차, 이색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는 거의 퍼펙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앞쪽 휠 타이어 살펴보게 되시면은 타이어 tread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아래쪽으로 블랙 휠이 들어가져 있는데 상처 하나 없는 굉장히 훌륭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tread, 뒤쪽은 꽤 많이 남아있네요. 한 칠십에서 팔십, 팔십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휠 살펴보게 되면은 앞쪽에는 굉장히 깔끔했는데 뒤쪽에는 약간씩의 생채기 정도는 자리 잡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뭐 완전 벗겨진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갖고 어느 정도 충분히 닦아내면은 복원도 가능할 것 같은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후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게 되시면은 C필러부터 내려오는 모습 쫙 보시면 굉장히 스포티한 매력을 가지고 있죠. 썬팅지도 울거나 찢어진 부분 전혀 없고요. 제가 전면부에는 제가 붓터치한 부분 한두 군데 정도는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후면부에는 그런 부분조차도 보여지지 않고 있고, 이어서 트렁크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 텐데 아쉽게도 이제 준준형급 세단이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이 엄청 넓지는 않지만 짐 수납하기에는 전혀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사이즈고 트렁크 컨디션도 너무나도 훌륭하고요. 아래쪽에 킷 삼각대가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내려서 아래쪽으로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져 있고 후방 감지 센서 또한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뒤쪽 테일 램프를 살펴보더라도 깨져서 습기가 차 있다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 전혀 없고요. 곧바로 조수석 쪽 측면부도 살펴보실 텐데 뒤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여기서 아쉬운 부분이 한 군데 나오기는 해요. 조수석 뒷문짝 쪽에 아쉽게도 문콕이 살짝 들어가져 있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복원 작업을 해서 나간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곧바로 이 열 공간 보실게요. 뒤쪽 시트 컨디션 같은 경우에는 거의 신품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염, 이염 없고요. 바닥 쪽 코일 매트로 완벽하게 작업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과 트렁크, 이 열 공간까지 보셨고요. 안쪽으로 빠르게 한번 이동해 볼게요. 네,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하이브리드 차량답게 굉장히 정숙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앞쪽 키로수 구만 사천십사 킬로미터 주행했고 계기판상 경고등은 전혀 들어오지 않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기름이 한 칸 조금 넘게 있는데 지금 주행 가능 거리 이백사십삼 킬로미터, 연비 굉장히 훌륭한 녀석입니다. 이어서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은 연식 키로수 대비 사용감 아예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들어가져 있고 좌측으로는 볼륨 조절 기능 및 핸즈프리 기능이 있고 운전석 좌측으로는 차선 이탈 방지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어서 앞쪽부터 살펴보게 되시면은 투 채널 블랙박스 카메라와 함께 일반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이 아니고 이렇게 핸드폰 연동해서 사용하는 안드로이드 오토 올인원 내비게이션이 매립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핫스팟이나 인터넷 연결해서 사용하시면은 여기서 핸드폰 기능 그대로 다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이 기능 제외하고도 이렇게 여러 가지 유튜브 같은 기능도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아주 선명한 화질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공조 시스템 버튼이 들어가져 있는데 기본적으로 풀 오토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에어컨은 저희가 작동을 시켜놨는데 시원한 바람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 운전석, 조수석 삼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가 들어가져 있고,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통풍 시트까지 추가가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가운데 핸들 열선부터 시작해서 기어 노브 따라서 라인 쭉 살펴보게 되면은 실내 사용감도 거의 느껴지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어 노브 옆쪽으로 오토 홀드와 전자 파킹, 드라이빙 모드 설정할 수 있는 버튼과 컵 홀더 이 구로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고, 가운데 센터 콘솔 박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간단한 짐 수납 용도로는 불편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내에 탑승했을 때 담배나 불쾌한 냄새 전혀 없기 때문에 비흡연자분들이 타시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으실 것 같고요. 일단 가장 중요한 엔진룸 한번 보러 가실게요. 이렇게 엔진룸 앞에 나왔는데 지금 전기 모터로 들어가고 있다 보니까 엔진 소리는 들을 수 없지만 엔진 컨디션도 굉장히 훌륭하고요. 당연한 얘기겠지만 성능 기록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 또한 전혀 없고, 이게 지금 하이브리드 차량이잖아요. 사실상 아반떼 에이치디 때 엘피지를 이제 같이 나온 하이브리드가 있었잖아요. 그 아반떼 에이치디 모델을 제외하고는 아반떼의 첫 정식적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연비도 너무나도 훌륭하고 관리 상태, 가격까지 다 잡을 수 있는 녀석으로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마지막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아반떼 씨엔세븐 하이브리드 모던 등급 차량 같이 살펴보셨고요. 지금 컨디션도 너무나도 훌륭하고 앞서 이제 서론이 조금 길었는데 타면 탈수록 정말 이득인 차량이에요. 일반 가솔린 모델하고 생각해 봤을 때 이제 기름을 가득 채웠다는 기준하에 이백 킬로미터 내지 삼백 킬로미터 정도 더 타실 수 있고요. 이전비 감면 혜택까지 받아가실 수 있는 차량이니만큼 빠른 문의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차량에 대한 성능 기록부 영상 마지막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 번 더 참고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